공주님.
유치원생.
사내복지가 대박이네.
아, 진짜 웃기다. 엄마 나 집에 갈래.
엄마 나 하기 싫어 이런 느낌.
아, 개웃기다.
드디어 중요한
우왕.
어울린다.
요정님!
오.
아, 진짜 웃겨.
아, 아니. 원래 이럴 수 있지.
와. 우와.
우와, 누구야?
우와.
누구야?
우와.
멋있다.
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, 근데?
예쁘다. 곱다. 공주님. 우와.
뒤에 계신 분들 나 이상하게 쳐다보잖아.
우와. 귀여워.
자, 저희 여러분 지환님 오늘 생일이셔서 생일 축하 노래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지환 생일 축하합니다.
저 한국 나이 이제 서른여섯인데.
팬분들이 준비. 그냥 한 살 더 드세요.
그래, 아, 사십 하자. 마흔입니다.
네, 이제 촛불 보시고 그 상태로 타임 한 번만 더 가질게요.
아이고야.
좌측 우측 가운데.
아,
주세요. 빵끝.
이게 원래 이런 거야, 이게.
귀엽게.
예쁘게 웃어주세요.
귀엽게.
아, 진짜 웃겨.
잘생겼다.
귀엽당.
볼하트 한 번만 해주시죠.
이모, 이모니 뽑기도 많이 됐어.
아, 등짝 보이지 마세요. 볼하트만 한 번 해주세요.
네, 이제 마지막 가운데 보시고 볼하트 하시고 끝낼게요.
예쁜 표정.
감사합니다.
<laughs>